자, 소유권의 내용입니다. 이백십일 조. 자, 이백십일 조 간단히 소유자는 물건을 소유하는 사람이죠. 그 소유물을 사용, 수익, 처분. 이게 핵심이죠. 사용은 말 그대로 쓰는 거고요. 수익은 임대해서 차임을 받는 거고요. 처분은 이제 팔아버리는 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만 이제 법률로 제한을 하도록 하고 있죠. 무제한 행사하는 게 아니라 법률의 범위 내라는 제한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간단하죠. 자, 처분이란 건 물건을 팔아먹는 거, 이런 걸 법률적 처분이라 하죠. 또는 건물을 철거하는 거, 이런 것들 사실상 처분이라고 합니다. 두 가지를 다 포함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백십이 조 토지 소유권의 범위도 제한을 하고 있죠. 토지 소유권은 지표하고요, 지하, 지상에까지 미치는데 이, 이 범위에 문제가 생기죠. 지상 몇 미터, 지하 몇 미터. 그런데 우리 민법은 구체적으로 몇 미터라고 정하고 있지는 않고요. 정당한 이익이 있는 범위 내라고 해서 그 구체 사정에 따라서 그 이익이 미친 범위를 달리 볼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당한 이익이 있는 범위 내가 몇 미터냐 이런 건 고민 안 하셔도 됩니다. 다만 조심하실 것은 그 정당한 이익이 있는 범위 내에 두 개, 미채굴 광물하고요. 지하수가 문제가 되고요. 미채굴 광물은 별도로 광업법에서 광업권의 객체가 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토지 소유권 효력이 미치지 않는다라는 거고요. 반면에 지하수, 온천수로 포함합니다. 토지 소유권의 객체가 됩니다. 그래서 지하수는 토지 소유권의 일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토지 소유권의 효력이 미친다고 띄워야 되겠죠. 토지 소유권의 효력이 미친다. 그러면 이백십삼 조는 우리 지난번에 이백사 조 점유물 반환 청구가 있는 거 맞죠? 내가 어떤 물건에 소유권이 없어도 물건을 점유하고 있었는데 그 점유를 침탈당했을 때 그거를 반환 청구하는 게 점유물 반환 청구였었죠. 반면에 소유권을 갖고 있으면 소유권에 기초해서 반환 청구할 수 있는데, 다만 이 소유권에 기초한 반환 청구는 침탈을 요건이 안, 요건을 하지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되어 있어요. 소유자는 소유물을 점유하고 있는 사람한테 돌려달라 청구할 수 있어요. 물론 그 점유자가 임차권 등을 갖고 있더라. 여기서 말하는 건 이제 점유할 권리라는 건 본권을 말하는데, 본권이라는 건 소유권 등을 포함하는데 여기서는 이제 소유권은 아니겠죠.
소유자가 소유권이 있는 거고, 요 사람은 뭐 임차권이라든가 어떤 본권을 가지고 있는 거. 갑이 을에게 물건을 빌려줬다. 갑이 소유물 반환 청구할 때 을은 아직 임대차 기간 남았다. 못 돌려준다. 이렇게 하는 거죠. 어쨌든 우리 민법은 소유자가 점유자에게, 소유자가 아이고야, 물건을 소유하는 자가 그 물건을 점유한 자에게 소유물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고 돼 있고, 다만 그 점유한 자가 임차권 등을 갖고 있다면 반환을 거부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소유물 반환 청구입니다. 침탈을 요건으로 하지 않는다는 거. 이런 것들을 점유권에 기초한 반환 청구하고 구별하실 수 있으면 됩니다. 그다음에 이백십사 조는 소유물 방해 제거 청구하고 방해 예방 청구를 같이 규정을 하는데, 방해당할 때는 방해 제거 청구하면 되는데 방해할 염려가 있을 때, 여기도 우리 점유권에 기초한 방해 예방 청구하고 마찬가지로 방해당할 염려가 있을 때는 방해 예방 이나, 이나가 뭐예요? 또는이죠. 손해배상의 담보를 청구할 수 있도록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해놨다는 거. 이백십삼 조, 이백십사 조 소유권에 기초한 물권적 청구권이 이렇게 규정이 돼 있다는 거 간단히 확인하시면 되고, 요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방해 예방과 함께가 아니라 방해 예방이나 손해배상의 담보를 청구할 수 있도록 되어 있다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백십사 조 몰라도 됩니다. 건물의 구분소유라는 거 아파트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 사람이 한 채라고 해서 한 동입니다. 한 동 건물을 구분해서 각각 그 일부분을 소유. 백일 호 갑소유, 백이 호 을소유, 이렇게 이런 걸 구분소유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이백십오 조에 대해서는 집합건물법이 따로 있어요. 집합건물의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이라는 게. 그러니까 이백십이 조는 크게 신경, 십오 조는 크게 신경 안 써도 되고요. 이백십육 조부터 상린관계와 관련된 조문인데 몰라도 되는 겁니다. 이백십육 조 인지사용청구권 한 번만 읽어볼게요. 경계나 그 근방에서 담 또는 건물을 지으려고 해. 갑이. 근데 측량을 하기 위해서 여기가 땅을 사용해야 돼. 그럼 청구하는 거야. 야, 네 땅 좀 사용하게 해달라. 이렇게. 만약에 을이 거부하면 재판을 통해 사용하면 돼요. 물론 주거에는 못 들어가겠죠. 이게 인지사용청구권입니다. 인지란 건 이웃한 토지를 말합니다. 뭐 이런 게 있다.
십칠 조 생활방해 금지 청구라고요. 매연 등에 의한 인지에 대한 방해라고 돼 있죠. 옆 토지로부터 매연, 열기, 액체, 음향, 진동 등이 있어서 사용을 방해하고 있거나 거주자의 생활을 고통을 주고 있더라. 그러지 마라. 그러지 마라. 적당한 조처를 해라. 도저히 참을 수 없을 때 금지 따위를 청구할 수 있게 됩니다. 만약에 통상적인 거라면 참아라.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인용이란 건 참는다 이런 뜻이에요. 받아들인다 이런 뜻입니다. 이런 게 이백십칠 조에 규정이 되어 있다는 거. 잠 안 올 때 한번 읽어보시면 돼요. 자, 중요한 게 이백십구 조입니다. 주위토지 통행권이라고. 어느 토지와 공로와의 사이에 그 토지 용도에 필요한 통로가 없을 때라고 돼 있어요. 그 토지 소유자가 주위 토지를 통행하거나 통로로 하지 않으면 공로의 출입이 불가능하거나 돈이 많이 들 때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결국 이백십구 조는 둘 중에 하나를 말하는 거야. 땅이 있고 공로가 있는데 이 땅이 맹지거나 또는 통로가 있지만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거나, 이 둘 중에 하나를 말하는 거야. 어느 토지와 갑소유 땅과 공로와의 사이에 일반인의 통행에 제공되는 도로 사이에 통로가 없어. 자, 이때 통로가 그 토지 용도에 필요한 통로가 없다고 돼 있어요. 그 말은 둘 중에 하나예요. 통로가 아예 없는 경우가 있고 있지만 있지만 제 기능을 못하는 경우를 둘 중에 하나를 말하겠죠. 그럴 때 그 토지 소유자는 주위 토지를 통행할 수 있다. 이런 통행할 수 있다. 통로도 개설할 수 있다. 물론 여기가 을소유 땅입니다. 을의 손해가 가장 적은 장소, 방법을 택해야 되겠죠. 또 통행권자 갑은 통행지 소유자 을에게 손해를 당연히 보상도 해야 되겠죠. 이런 걸 주위토지 통행권이라 합니다. 유상통행권이죠. 쉽게 생각하세요. 맹지를 갖고 있을 때 주위토지 통행권이 인정될 수 있다. 근데 유상이다. 일단 이렇게 이백십구 조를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느 토지와 공로 사이에 그 토지 용도에 필요한 통로가 없는 경우에, 예를 들어 갑의 A 토지와 공로 사이에 통로가 없거나 맹지, 있지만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거나 폭이 너무 좁거나 이럴 때 그 갑은 주위 토지를 통행하지 않으면 공로로 출입할 수 없다. 맹지라는 뜻이죠. 어.
또는 과다 비용이 들더라. 이럴 때 통로가 있지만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더라. 이럴 때 갑은 주위토지를 통행할 수도 있고 통로 개설할 수도 있죠. 이때 을의 동의나 승낙을 받을 필요는 없기 때문에 주위토지 통행 청구권이 아니라 통행권 이렇게 부르는 거죠. 자, 일단 유상입니다. 유상. 을의 손해가 가장 적은 장사 방법을 택해야 되고 을의 손해를 보상하도록 하고. 이 보상은 누가 하는 거예요? 통행권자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통행권자의 허락을 얻어 사실상 통행하고 있는 사람, 택배 기사분들 이런 분들, 이런 분들에게는 보상 청구 못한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이백십구 조 주위토지 통행권이라고 유상통행권이 있는 반면에 이백이십 조는 무상통행권입니다. 무상, 무상. 분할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분할은 공유토지 분할을 말합니다. 뭘 말한다고요? 공유토지를 분할해요. 또 하나는 땅 하나 일부를 팔아먹어요. 갑을이 공유하고 있던 땅을 분할하거나 갑이 갖고 있던 땅을 쪼개갖고 일부를 팔아먹은 경우, 공유자가 토지를 분할하거나 땅의 일부를 쪼개서 팔았는데 그 결과 맹지가 생긴 경우에, 맹지가 생긴 경우에 그 분할의 당사자나 일부용 양도 당사자 사이에서는 보상 의무가 없다. 즉 무상이다 이런 뜻이죠. 둘 중에 하나입니다. 분할로 인하여 맹지가 생긴 경우, 일부 양도로 인하여 맹지가 생긴 경우 그 토지 소유자가 공로로 출입하려고 다른 분할자나 양도 양수 당사자 토지를 통행할 수 있는데 무상이다. 이게 이백이십 조가 됩니다. 그래서 원래 주지, 주위토지 통행권은 유상인데 이렇게 예외적으로 무상통행권도 있을 수 있다. 갑과 을이 에이토지를 공유하고 있다가 에이토지를 에이 일과 에이 이로 분필을 했는데 갑이 취득한 에이 일 땅이 맹지더라. 뭐 이런 경우, 어, 이럴 때 무상통행권을 인정하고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돼요. 이때 무상통행권은 분할이나 양도의 직접 당사자 사이에서만 인정이 된다는 거. 예? 예. 그 승계인에게는 다시 유상으로 돌아간다는 거, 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것도. 자, 나머지 조문은 생략되어 있고 이백삼십칠 조라고 경계표라고 돼요. 경계표가 뭐예요? 담이죠, 담. 인접해서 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공동으로 돈을 들여가지고 일반적인 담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자, 이때 비용이 두 개입니다. 하나가 측량 비용이고 하나가 설치 비용입니다. 설치 비용은 반반씩 부담하도록 하고 있고요.
측량비용은 토지 면적에 비례해서 부담하도록 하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설치비용은 반반씩 부담, 측량비용은 면적 비례 부담 이렇게 돼요. 물론 그 지역에 비용을 누가 부담하는 관행이 있으면 그 관행에 의하면 되겠죠. 여기 이백삼십칠 조 어, 경계표 탐 설치권에 관한 거고요. 그럼 특수시설권이 있네요. 어. 땅 소유자는 자기 돈으로 특수시설 할 수 있다. 특수시설. 재료를 통상보다 좋은 걸로, 높이를 통상보다 높은 걸로, 방화시설, 특수시설, 내 돈으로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아, 뭐 얼마든지 할 수 있겠죠. 그 다음, 그 경계표는 원칙적으로 공동비용으로 설치할 때니까 공유로 추정을 합니다. 그런데 좀 전에 내 돈으로 특수시설 할 수 있다 그랬죠. 그때는 내 거, 어, 그때는 내 거. 이렇게 되겠죠. 이게 이백삼십구 조가 됩니다. 이백사십 조 수지목권이라고 경계를 넘어온 나무까지 수지, 나무 뿌리, 목근 어떻게 할 거냐? 수지는 제거를 청구한 후에 제거합니다. 목근은 그냥 마음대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인접지 경계를 넘어온 수지와 목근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를 우리 민법이 따로 규정하고 있다. 간단히 확인하시면 되고요. 이백사십이 조는 경계선 부근의 건축이라고 되어 있죠. 우리 민법은 어떤 지역에 특별한 관습이 없으면, 뭐 예컨대 어느 지역을 갔더니 건물을 다닥다닥 붙여놨더라. 이게 이제 그 지역 관습이 되겠죠. 이런 게 없다면, 없다면 원칙적으로 경계로부터 반 미터를 띄우도록 하고 있습니다. 물론 임의 규정입니다. 관습이 있으면 그 관습에 의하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민법에서 반 미터를 띄우도록 되고 있지만 그걸 위반을 했어요. 바짝 붙였어. 그럴 때는 철거를 청구할 수는 있는데 다만 이 건물의 착수 일 년이 지나거나 완성이 됐을 때는 더 이상 철거를 청구할 수는 없고요. 손해배상만 청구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음. 요게 이백사십이 조 경계선 부근에서 건축이고요. 이백사십사 조는 지하시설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냥 한번 읽어보시면 돼요. 용수는 물을 사용하는 거, 하수는 물을 버리는 거, 오물 등을 저치할 시설은 정화조 같은 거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미터 띄워라 뭐 이렇게 돼 있죠. 반면에 지하실은 깊이의 반을 띄워라 경계로부터 뭐 이렇게 조문이 되어 있다는 거 한번 간단히 확인하시면 됩니다. 안 나옵니다 거의. 자, 소유권에서도 이제 중요한 게 나왔습니다. 이백사십오 조.
점유로 인한 부동산 소유권의 취득이라고 했죠. 부동산 소유권 점유 취득 시효라고 부릅니다. 부동산 소유권 점유 취득 시효. 자, 이백사십오 조 일 항이 바로 부동산 소유권의 점유 취득 시효죠. 갑소유 땅이나 건물을, 부동산을, 타인의 부동산을 이십 년간, 이십 년 이상이죠. 소유의 의사로 평온하고 공연하게 점유한 사람은 등기를 꼭 해야 소유권을 취득한다. 이게 점유취득시효고요. 토지나 건물의 소유자로 등기가 되어 있는 사람이 소유권자로, 물론 이 사람은 소유자가 아닙니다. 소유자로 등기가 되어 있고 이 사람이 소유자라면 취득시효는 필요 없으니까. 어쨌든 등기한 사람이 소유자가 아닌데 그 사람이 그 부동산을 십 년간 소유의 의사로 평온하고 공연하게 선이며 과실 없이, 아, 이게 두 개가 추가됐네요. 위에 거보다. 위에 거는 이십 년간 점유하면서 세 가지만 있습니다. 소유의사로 평온공연. 근데 밑에 거는 소유자로 등기가 되어 있으면서 십 년이고 소유의사로 평온 공연에다가 플러스 선이며 과실 없이 점유하죠. 그리고 이미 소유자로 등기되어 있으니까 바로 소유권을 취득하겠죠. 자, 이게 점유취득시효고요. 일 항이. 이 항이 이제 등기부 취득시효라고 부르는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남의 부동산을 일 항 점유취득시효, 이 항 등기부 취득시효를 통해서 돈 주고 산 적이 없어도 부동산 소유권을 취득할 수 있는 이런 제도를 취득시효란다 생각하시면 돼요. 타인의 토지 또는 건물을 점유한 사람이 그 토지 또는 건물의 소유권을 취득하기 위해 그 토지 또는 건물을 점유해야 하는 기간, 이게 취득기간이죠. 자, 취득시효. 물건 등을 점유하고 있는 상태가 일정한 기간이 계속이 된다면 그 사람이 진짜 권리자인지를 따지지 않고 권리를 취득시키는 제도, 이런 걸 취득시효란다. 갑의 A 토지를 을이 이십 년간 점유하게 되면 설령 을이 진정한 소유자가 아닌 경우에도 A 토지에 대한 소유권을 취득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뭐 큰, 뭐 있을 수 있죠. 여기가 경계인데 이게 갑소유 땅이고 오른쪽이 을소유 땅인데 을이 건물을 갖고 있는데 이만큼을 건물을 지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만큼의 갑소유 땅을 침범해 있단 말이죠. 근데 갑도 모르고 을도 모르고 있는 상태에서 갑이 건물 지려고 측량을 했더니 을 소유 건물이 자기 땅을 이만큼 침범해 있으니까 갑은 뭐 철거하라 이렇게 하겠죠. 그런데 을이 건물의 소유를 통해서 이만큼을 점유한 기간이 이십 년 이상이라면 오히려 을이 갑에게 너 땅 내놔라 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게 점유취득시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부동산 소유권의 취득시효는 두 가지가 있다. 점유취득시효하고 등기부 취득시효가 있다. 점유취득시효는 이십 년간 점유해야 되고 소유의 의사로 점유하는 건데 소유의사는 자주점유라고 했죠. 그런데 우리 점유권에서 봤죠? 자주점유 추정되죠. 그 말은 갑하고 을이 소송이 붙어요. 을이 갑을 상대로 이십 년 이상을 점유했다. 소유권을 내놔라. 갑은 못 주겠다. 소송이 붙었을 때 을은 원래 이 갑소유 땅을 이십 년간 소유의 의사로 평온하고 공연하게 점유했다고 주장을 하고 and 증명을 해야 되는데 우리 백구십칠 조 일 항에서 을은 소유의 의사로 평온하고 공연하게 점유한 걸로 추정을 한다 그랬으니까 요거 증명이 필요 없어진다 이렇게 되죠. 추정이 그런 기능입니다. 점유자는 스스로 자주임을 주장 증명할 필요가 없고 평온 공연 점유도 증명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점유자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자주 평온 공연하게 점유한 걸로 추정이 되니까 점유자 을은 스스로 자신의 점유가 평온 공연을 주장 입증할 책임이 없다 이렇게 말을 하겠죠. 이게 점유취득시효고 밑에 보면 판례가 있는데 그냥 넘어가세요. 이런 것까지 우리가 취득시효가 이런 거다라는 걸 보기 위해서 본 거죠. 쭉쭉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조문을 확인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이제 등기부 취득시효는 점유취득시효 관련된 걸 살펴본 거고요. 등기부 취득시효는, 아, 점유취득시효는 이십 년간 부동산을 소유사로 평온하고 공연하게 점유한 것만 갖고는 안 되고 등기함으로써 소유권을 취득한다 그랬죠. 그러니까 일단 점유취득시효 완성자는 이십 년이 되는 날, 이게 시효 완성 당시죠. 이십 년이 되는 날 소유자가 있을 거예요. 시효 완성 당시 소유자. 그 사람에게 이전 등기 청구권이 먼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전 등기를 청구하여 등기를 넘겨받음으로써 소유권을 취득하도록 돼 있다는 거. 그래서 부동산 점유취득시효는 법률 규정에 의한 소유권 취득임에도 등기를 하도록 하고 있다는 거, 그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근데 등기부 취득시효는 A 토지가 갑소유인데 을의 이름으로 등기가 돼 있어. 무효 등기죠. 근데 그 을이, 을이 등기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그 땅을 십 년 이상 소유의 의사로 평온하고 공연하게 갑소유 땅인 걸 전혀 모른 채 점유하고 있다. 뭐 이럴 때 소유권을 취득하게 되는 걸 등기부 취득시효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아까 점유취득시효와는 달리 소유자로 등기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사실, 그 다음에 이십 년이 아니라 십 년만 점유된다는 거. 점유 십 년만. 대신 선의 무과실까지 필요하다는 거. 그리고 점유취득시효는 등기해야만 소유권을 취득하지만 등기부 취득시효는 등기할 필요 없이 이미 소유자로 등기되어 있으니까 바로 소유권을 취득한다는 거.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동산이 있죠. 동산은 남의 동산은 남의 물건을 십 년간 점유하면서 소유권을 취득하는 경우가 있고요. 오 년간 점유함으로써 소유권을 취득하는 게 있는데 십 년은 소유의 의사로 평온공연 이렇게 되죠. 반면에 오 년은 소유의 의사로 평온공연에다가 선의 무과실이 추가. 그럼 오 년 이렇게 되겠죠. 동산에 대한 취득시효는 십 년짜리와 오 년짜리가 있다. 십 년짜리는 소유의사로 평온공연, 오 년짜리는 소유의사로 평온공연 and 선의 무과실. 이렇게 구별만 하실 수 있으면 됩니다. 이렇게 법률 규정에 한 소유권 취득이라고 취득시효와 관련된 뭔가 받고 결론 하나 기억합니다. 이백사십칠 조. 취득시효 규정에 의한 소유권 취득은 언제부터 취득하느냐? 점유를 개시한 때로 소급해서 소유권을 취득한다. 팔십팔 년 점유해서 이천팔 년 시효 완성되고 이천이십일 년 등기했을 때 이때부터 소유권을 취득하는 게 아니라 팔십팔 년부터 소유권을 취득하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점유 취득시효에 의한 소유권 취득은 언제부터? 등기한 때부터가 아니라 점유를 개시한 때 소급해서 소유권을 취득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소급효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갑소의 땅을 우리 구십 년 일월 십일 점유를 개시했다. 이십 년 일월 십일 시효가 완성됐고 이십일 년 일월 십일 등기했다. 구십 년 일월 십일부터 소유권을 취득한다. 이렇게 됩니다. 그다음에 이건 몰라도 돼요. 소멸시효 중단 자체가 우리 시험 범위가 아니기 때문에 이것까지 굳이 신경 안 하셔도 됩니다. 소유권 이외의 재산권이라고 해서 나중에 하면 지역권 같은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도 시효 취득이 가능하고 지상권 같은 것들도 시효 취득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분묘기지권 같은 거 있죠. 타인 소유 땅에 장사 등에 관한 법률이 시행되기 전에 분묘를 무단으로 설치한 다음에 이십 년이 경과하게 되면 분묘 기지권 같은 것들을 시효 취득한다라는 게 판례입니다. 그러니까 취득시효에 관한 규정은 소유권을 취득시효하는 경우뿐만 아니라 그 이외의 권리를 취득하는 경우에도 적용해 주겠다, 뭐 이런 뜻이죠. 뭐 이런 것들이 법률 규정한 소유권 취득으로서 취득시효라는 제도가 소유권에는 마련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백사십구 조는 동산 선의 취득인데요. 일단 취득시효와 관련된 이백사십오 조부터 이백사십칠 조까지는 조문을 잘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이백사십구 조부터는 시간을 좀 달리해서 볼게요. 고생하셨습니다.